안녕하세요, 주작입니다. 오늘은 최신 대화형 AI 기술인 Sesame AI를 활용한 영어 회화 학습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2025년 2월 말 혁신적인 대화형 AI인 Sesame AI의 음성 데모가 공개되어 전 세계에 큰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마치 사람과 이야기하는 듯한 자연스러운 대화를 목표로 하는 Sesame AI. 기존의 음성 비서와는 차원이 다른 정말 사람과 대화하는 것 같은 느낌을 준다고 화제입니다. 도대체 Sesame AI는 어떤 기술이고 우리의 영어 회화 학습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025년 2월 말 혜성처럼 등장한 Sesame AI. 개발사인 세사미사는 대화의 존재감, voice presence를 핵심 키워드로 기존 음성 비서와는 다른 보다 인간에 가까운 대화형 AI 개발을 목표로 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베일을 벗은 Sesame AI는 놀라울 정도로 자연스러운 대화 능력으로 전 세계 사람들에게 충격을 선사했습니다. 마치 사람과 이야기하는 듯한 감정이 담긴 자연스러운 대화는 많은 사람들을 매료시켰고 AI 기술의 새로운 시대의 도래를 예감하게 했습니다. 마치 SF 영화 속 이야기가 현실이 된 것 같았죠. 그렇다면 Sesame AI는 어떻게 사람처럼 자연스러운 대화를 구현하는 걸까요? 세사미사가 개발한 독자적인 AI 알고리즘은 방대한 양의 언어 데이터와 인간의 미묘한 뉘앙스를 학습하여 마치 사람처럼 자연스러운 말을 생성합니다. 더 나아가 음성 합성 기술에도 혁신적인 진화가 있었는데요. 기존의 기계적인 음성과는 달리 사람 목소리의 억양과 감정 표현까지 충실하게 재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기술 혁신들이 결합하여 Sesame AI는 마치 거기에 사람이 있는 것 같은 생생한 대화 경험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이 Sesame AI의 등장은 영어 회화 학습에 큰 변화를 가져올 가능성을 가지고 있어 전 세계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언제 어디서든 마치 원어민과 대화하는 것 같은 연습 환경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은 이전에는 없었던 획기적인 학습 경험이 될 것입니다. 게다가 Sesame AI는 학습자의 수준과 목적에 맞춰 최적의 대화 내용과 학습 방법을 제공하는 개인 맞춤 기능도 탑재할 예정입니다. 기존 영어 회화 학습의 상식을 뒤엎을 가능성을 가진 Sesame AI. 그 등장은 바로 영어 회화 학습 신시대의 개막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2025년 3월 Sesame AI 음성 데모 공개는 순식간에 전 세계로 퍼져나갔고 사람들은 앞다투어 그 놀라운 기술을 체험하려고 했습니다. 주요 SNS에서는 Sesame AI 해시태그와 함께 데모 음성과 감상, Sesame AI의 가능성에 대한 토론이 활발하게 이루어지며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진짜 사람이랑 얘기하는 것 같아. 이건 미래 기술이다. 와 같은 놀라움과 흥분의 반응이 SNS에 넘쳐났고 Sesame AI는 단숨에 시대의 아이콘이 되었습니다. 전 세계 언론들도 앞다투어 Sesame AI를 다루며 그 혁신성과 미래에 대해 뜨겁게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BTS 신곡 발표처럼 엄청난 열풍이었죠. 한국에서도 Sesame AI의 등장은 큰 충격으로 받아들여졌습니다. 특히 한국의 유명 벤처 투자가가 자신의 SNS에 Sesame AI에 대해 언급한 것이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그는 이건 정말 사람과 대화하는 수준이다. 영어 학원 같은 산업 자체가 사라질지도 모른다. 라고 게시하며 Sesame AI의 등장이 영어 교육업계 전체에 미칠 파급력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이 발언은 많은 사람들에게 충격을 주었고 Sesame AI가 가져올 미래에 대한 다양한 논쟁을 불러일으켰습니다. Sesame의 AI에 대한 반응이 모두 호의적인 것만은 아니었습니다. 일각에서는 AI가 인간의 일자리를 빼앗는 것 아니냐, AI에 너무 의존해서 인간의 의사소통 능력이 저하될 것 아니냐 와 같은 AI 기술 발전에 대한 불안과 우려의 목소리도 나왔습니다. 또한 정말 사람처럼 자연스러운 대화가 가능할까? 윤리적인 문제는 없을까? 와 같은 Sesame AI의 기술 및 윤리적 측면에 대한 의문을 제기하는 목소리도 있었습니다. Sesame AI는 등장과 동시에 우리 인류에게 AI와의 공존이라는 큰 숙제를 던져준 셈입니다. 다음은 영어 회화 학습에 혁신을 가져올 수 있는 Sesame AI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이 AI는 단순한 언어 학습 도구가 아니라 실제 사람과 대화하는 것처럼 자연스러운 대화를 가능하게 해주는 기술입니다. 이번 챕터에서는 Sesame AI가 영어 회화 학습에 가져올 가능성에 대해 SNS 반응을 중심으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소셜미디어에서 이 AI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으며 그 반응은 매우 긍정적입니다.
사용자들은 이 AI가 기존의 언어 학습 앱과는 다르게 더 자연스럽고 효과적인 학습 경험을 제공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3장에서는 Sesame AI의 등장이 전 세계적으로 큰 화제가 되었고 많은 뉴스 매체들이 이 기술에 대해 보도했습니다. 특히 AI 기술이 교육 분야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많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 AI는 단순히 언어를 배우는 도구가 아니라 학습자들이 실제로 언어를 사용하고 이해하는 데 도움을 주는 혁신적인 도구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특히 교육 관계자와 학습자들 사이에서 주목도가 높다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많은 학교와 교육기관들이 이 AI를 도입하여 학생들의 언어 학습을 돕고 있으며 그 결과는 매우 긍정적입니다. 학생들은 이 AI를 통해 더 재미있고 효과적으로 영어를 배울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많은 유저들이 Sesame AI를 영어 회화 파트너로 생각하며 그 가능성에 큰 기대를 걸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이 AI가 실제 사람과 대화하는 것처럼 자연스럽게 영어를 연습할 수 있게 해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기존의 언어 학습 앱과는 확실히 다른 점입니다. 기존 영어 회화 학습 앱과 달리 Sesame AI는 더 개인화된 학습 경험을 제공합니다. 사용자의 학습 스타일과 필요에 맞춰 대화를 조정하고 실시간 피드백을 제공하여 학습 효과를 극대화합니다. 이는 사용자가 더 빠르고 효과적으로 영어를 배울 수 있게 도와줍니다. Sesame AI는 마치 사람처럼 자연스러운 대화가 가능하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는 AI가 사용자의 발음, 억양, 문법 등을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이에 맞춰 대화를 조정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기능은 사용자가 실제로 영어를 사용하는 상황에서 더 자신감을 가질 수 있게 도와줍니다. 이는 기존의 기계적인 음성 비서와는 확실히 차별화되는 Sesame AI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죠. 기존의 음성 비서는 단순히 명령을 수행하는 데 그쳤다면 Sesame AI는 사용자의 학습을 돕고 실제 대화 상황에서 더 자연스럽게 영어를 사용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이러한 점에서 Sesame AI는 영어 회화 학습의 혁신을 가져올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Sesame AI의 매력은 자연스러운 대화뿐만이 아닙니다. 언제 어디서든 누구와도 영어 회화 연습을 할 수 있다는 점 또한 큰 매력으로 꼽힙니다. 기존의 영어 회화 학습에서는 학원에 다니거나 온라인 영어 회화에서 강사와 시간을 맞춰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Sesame AI가 있다면 내가 원하는 시간에, 원하는 장소에서 나만의 속도로 영어 회화 연습을 할 수 있습니다. 바쁜 직장인이나 학원에 다닐 시간이 없는 분들에게는 정말 매력적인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마치 24시간 열려있는 스터디 카페 같다고 할까요? 더 나아가 Sesame AI는 단순히 대화하는 것뿐 아니라 감정을 담아 응답해 준다는 점도 유저들로부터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유저가 무언가를 성취했다고 보고하면 Sesame AI는 기쁨과 격려의 말을 건넵니다. 또 유저가 실패담을 이야기하면 Sesame AI는 공감하고 격려해 줄 것입니다. 이러한 감정이 풍부한 응답은 유저의 학습 의욕을 높이고 꾸준한 영어 회화 학습으로 이어지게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기존의 기계적인 음성 비서에서는 이러한 감정 교류는 불가능했습니다. Sesame AI는 AI 기반 영어 회화 학습에 새로운 지평을 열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Sesame AI의 등장으로 많은 사람들이 구체적인 활용법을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혁신적인 기술은 우리의 일상생활에 큰 변화를 가져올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언어 학습 분야에서 그 가능성은 무궁무진합니다. 특히 기대가 높은 부분은 일상생활 영어 회화 연습에 응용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영어를 배우고 싶어 하지만 실제로 사용할 기회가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Sesame AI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카페 주문이나 길 안내 등 흔히 접할 수 있는 상황을 가정한 대화 연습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자연스럽게 영어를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Sesame AI의 강점입니다. AI 상대라면 틀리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반복 연습할 수 있고 자신의 속도에 맞춰 학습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는 특히 초보자들에게 큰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유저의 수준과 목적에 맞춘 대화 내용을 설정할 수 있는 기능도 기대됩니다. 예를 들어 비즈니스 영어를 배우고 싶은 사람은 비즈니스 상황에 맞춘 대화를 연습할 수 있습니다. 여행 영어나 취미 관련 대화 등 자신의 관심사를 바탕으로 연습할 수 있다면 학습 동기 향상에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는 학습자가 더 오랫동안 꾸준히 공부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기존 교재에서는 어려웠던 보다 실용적인 영어 회화 훈련이 Sesame AI를 통해 가능해질지도 모릅니다.
이 기술은 단순히 언어를 배우는 것을 넘어서 실제 생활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능력을 길러줍니다. Sesame AI는 단순한 언어 학습 도구가 아닙니다. 이는 우리의 일상생활을 더욱 편리하고 풍요롭게 만들어줄 수 있는 도구입니다. 예를 들어 여행 중에 현지 언어로 길을 묻거나 레스토랑에서 주문을 할 때 AI가 실시간으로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교육 현장에서도 Sesame AI의 활용 가능성은 무궁무진합니다. 학생들은 AI를 통해 보다 개인화된 학습 경험을 할 수 있으며 교사들은 AI를 통해 학생들의 학습 진도를 보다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비즈니스 환경에서도 Sesame AI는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국제회의에서 실시간 번역을 제공하거나 외국어로 작성된 문서를 빠르게 번역하는 등의 기능을 통해 업무 효율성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여가 시간에도 Sesame AI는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외국어로 된 영화를 보거나 해외여행을 계획할 때 AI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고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건강과 웰빙 분야에서도 Sesame AI는 큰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개인 맞춤형 운동 계획을 제공하거나 건강 관련 정보를 실시간으로 제공하는 등의 기능을 통해 우리의 삶을 더욱 건강하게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Sesame AI는 우리의 일상생활을 혁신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언어 학습을 포함한 다양한 분야에서 이 기술의 활용 가능성은 무궁무진하며 앞으로의 발전이 더욱 기대됩니다. Sesame AI는 비즈니스 현장에서의 영어 회화 능력 향상에도 도움이 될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프레젠테이션, 전화 응대, 회의 등 비즈니스 현장에서 자주 쓰이는 표현과 어투를 AI와의 역할극을 통해 익힐 수 있습니다. 또한 이메일이나 비즈니스 문서 작성 지원에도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AI 기반 영작 첨삭이나 표현 제안을 통해 보다 자연스럽고 효과적인 비즈니스 의사소통이 가능해질 것입니다. Sesame AI를 활용하여 글로벌 비즈니스에서 활약하기 위한 실질적인 영어 실력을 쌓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Sesame AI는 영어 회화를 재미있게 학습할 수 있는 도구로서도 큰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롤플레잉 게임 등장인물이 되어 영어 회화를 즐기는 게임 형식 학습 콘텐츠 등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스토리 전개 및 캐릭터와의 상호작용을 통해 자연스럽게 영어 표현을 익힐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퀴즈 형식으로 단어와 문법을 학습할 수 있는 기능도 재미있게 영어 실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마치 배틀그라운드 하듯이 영어를 정복할 수 있겠죠. Sesame AI는 기존 학습 방식과는 다른 오락적 요소가 풍부한 새로운 영어 학습 경험을 제공할 것입니다. Sesame AI의 등장은 영어 학습자들 사이에서 큰 반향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 혁신적인 도구는 영어 학습의 새로운 장을 열었으며 많은 학습자들이 그 가능성에 대해 흥분하고 있습니다. 특히 기존의 전통적인 학습 방법에 지친 사람들에게는 신선한 바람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특히 기존 학습 방식의 한계를 느끼던 학습자들로부터 Sesame AI에 대한 기대의 목소리가 많이 나왔습니다. 전통적인 교재나 강의 방식은 종종 지루하고 비효율적이라고 느껴졌지만 Sesame AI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언제 어디서든 영어 회화 연습을 할 수 있다는 점은 많은 학습자들에게 큰 매력으로 다가왔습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짧은 시간 동안 효과적으로 영어를 연습할 수 있다는 점은 매우 유용합니다. 내 수준에 맞춘 학습을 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으로 꼽힙니다. 각자의 학습 속도와 수준에 맞춰진 맞춤형 학습은 학습 효율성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틀려도 부끄럽지 않다 등의 장점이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실수를 통해 배우는 과정에서 부끄러움 없이 자유롭게 연습할 수 있다는 점은 학습자들에게 큰 자신감을 줍니다. 또한 AI와의 대화는 신선하고 재미있다는 의견도 많습니다. AI와의 상호작용은 단순한 학습을 넘어 재미있는 경험으로 다가옵니다. 학습 의욕을 유지하기 쉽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지속적인 피드백과 동기부여를 통해 학습자들은 꾸준히 학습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Sesame AI는 기존 학습 방식으로는 얻을 수 없었던 새로운 영어 학습 경험을 제공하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VR이나 AR과 같은 첨단 기술을 활용한 학습 방법은 학습자들에게 더욱 몰입감 있는 경험을 제공합니다. 영어 학습자들은 Sesame AI가 앞으로 영어 학습의 방식을 바꿀 가능성을 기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혁신적인 도구는 영어 학습의 미래를 밝히며 많은 사람들이 그 가능성에 대해 큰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Sesame AI가 어떻게 발전해 나갈지, 그리고 영어 학습자들에게 어떤 새로운 기회를 제공할지 기대됩니다.
영어 강사와 교육 관계자들 사이에서는 Sesame AI에 대한 반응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일부 강사들은 Sesame AI가 인간 강사를 대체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우려의 목소리를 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많은 강사들은 Sesame AI를 효과적인 학습 도구로 보고 적극적으로 활용하려는 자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Sesame AI로 기초를 다진 후 인간 강사와의 수업에서 실전 회화 능력을 향상시키는 학습 방식이 제안되고 있습니다. Sesame AI는 영어 교육의 방식 자체를 크게 바꿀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AI 개발자와 기술자들 사이에서는 Sesame AI의 뛰어난 기술력에 대한 칭찬이 많았습니다. 특히 사람처럼 자연스러운 대화를 가능하게 하는 음성 합성 기술과 뛰어난 문맥 이해 능력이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또한 Sesame AI는 AI 기술이 인간 사회에 기여할 수 있다는 좋은 사례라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Sesame AI는 AI 기술의 발전이 단순한 기술 혁신에 그치지 않고 사람들의 삶을 풍요롭게 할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Sesame AI의 등장은 AI 기술의 가능성을 넓히고 새로운 기술 개발을 촉진하는 효과도 기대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Sesame AI를 활용한 영어 회화 학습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Sesame AI는 영어 회화 학습의 문턱을 낮추고 누구나 쉽게 영어 학습에 도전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줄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꼭 한번 사용해 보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